구독해주세요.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매직트릭의 최고기입니다. 우! 자, 어, 전편 한번 보셨죠? 우리 마술사, 우리 고등학생 마술사 민규 씨와 함께 어, 매직트릭 채널 한번 했었는데, 그 민규 씨 친구예요.
네. 친구.
<laughs> 지금 유튜브 채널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그 매직 소년이라고. 네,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어, 그냥 마술 그 올리고 뭐 카드 리뷰도 하고 언박싱도 하면서 되게 다양하게 마술 쪽 올리니까 네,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네. 네.
<laughs> 재밌으니까.
<laughs> 그래요. 매직 소년, 마술 소년이죠? 매직 소년인가요?
매직 소년.
<laughs> 아, 자기도 헷갈려 하고 있어.
네.
나, 내가 마술 소년이었나?
네.
이러면서 헷갈리고 있는데, 자, 매직 소년 우리 한번 구독해 주시고요.
네.
오늘은 혹시 어떤 마술을 보여주실 건가요?
카드 준비했어요. <laughs> 많이 하는 카드.
아, 역시 뭐 클로즈업이면 카드죠.
네, 카드가 짱이죠.
음, 그쵸.
보여드릴까요?
아, 네, 보여주시면 됩니다.
네, 카드 한번 섞어보실래요?
아, 마음대로 섞어도 되나요?
네, 마음대로 섞어주세요.
정말이요?
네.
자, 카드를 마음대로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대로 섞으세요. 다 섞었으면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아, 네. 원래 의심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관객분들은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막 섞거든요. 그쵸? 그런 분들 싫습니다, 사실.
그쵸.
<laughs> 제가 싫은 사람이 됐어요.
사분의 일 정도만 떼어주실래요?
사분의 일.
네.
좋습니다.
주머니에 넣어주세요.
아, 요거 주머니 넣으면 되나요?
네.
주머니, 네.
네, 지금부터, 네, 넣었나요?
네, 넣었습니다.
네, 지금부터 제가 앞면으로 한 장 한 장씩 이런 식으로 깔 거예요.
네.
깔 테니까 원하는 부분에서 스톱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스톱!
이거, 이거, 이걸로 할까요?
네네네.
이거 한 장 깔고, 이게 예언의 카드예요.
네.
첫 번째 예언의 카드.
네.
나머지 카드 치워주고요. 그리고 한 장의 예언의 카드 더 선정할 건데, 제가 이런 식으로 갈 테니까 그냥 아무데나 멈춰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
아시죠? 갑니다.
아, 한번 갈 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에요?
아, 네, 이렇게 할 때 아무데나
네네네. 자, 스톱! 네.
이 카드죠?
네.
네, 또, 자, 지금 무작위로 두 장의 예언의 카드 선정했어요. 나머지 카드.
네. 자, 제가 무작위의 카드 두 장을 골랐는데, 자, 구 스페이드와 삼 스페이드를 골랐습니다. 예언의 카드라고 하네요.
숫자 더하면 뭐죠?
십이요.
십이.
네.
예언이에요. 떼어낸 장수가 열두 장이라면?
<laughs> 아, 정말요?
네. 진짜 신기하겠죠?
떼어내, 제가 사분의 일이라고 이렇게 떼어냈던 카드가, 예, 열두 장.
네. 처음에 한번 섞고. 진짜 신기하겠죠?
설마요.
한번 꺼내보실래요?
거짓말이겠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꺼내야 돼요. 도중에 몇 장 빼.
네.
한번 세보세요. 제가 세면 또 의심되니까.
네. 자, 한 장, 두 장, 세 장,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셋.
아홉, 열, <laughs> 열하나, 열두 장.
야, 열두 장. 야, 예언의 카드 마술이었습니다.
신기하죠? 네, 확인 가능합니다.
아, 뭐 전혀 이상 없는 카드.
네.
정말 대단합니다.
그래서 뭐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아, 이미 자신감이 붙었어요, 지금. 예언의 카드로 지금 자신감이 붙은 우리 매직 소년.
아니야. 아이고. 네, 아이고. 카드 좀 정리 좀 해줄래요?
<laughs> 아, 네네네.
<laughs> 좀 이거 잘 못해가지고.
네네네. 자, 그러면은 한 번 더 재밌는 마술을 보여준다고 하셨는데 어떤 마...
네, 이번에도 이거 예언의 카드를 한 장 선정할 건데, 어, 아, 이걸로 할게요.
네.
좀 색깔 다르게.
아, 네. 좋아요.
좋습니다. 자, 저만 볼게요.
네.
음, 예언의 카드. 뭘로 할까? 이 카드 넣을게요.
네.
보시면 안 돼요.
네.
네, 냅둬주고, 지금부터 카드 전부 다 제가 드릴 테니까 섞지 말고 들고 좀 재밌게 테이블 밑으로 혼자서만 보면 안 돼요?
네. 네. 혼자서 아무거나?
아, 이제 들고 계세요?
네.
자, 지금부터 기회는 총 세 번이에요.
네.
이제 두 가지의 선택이 있는데 맨 위에하고 맨 아래가 있어요.
네.
둘 중에 뭐 하나 얘기해 주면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맨 아래 할게요.
아래요? 네, 맨 아래에 있는 카드 한 장을 보지 말고 그냥 중간 부분에 아무데나 넣어주세요.
음. 좋습니다. 넣었습니다.
됐나요? 네, 또 맨 위, 맨 아래 중에서 하나 더 할까요?
이번엔 맨 위에 할게요.
네, 맨 위에 있는 카드 한 장을 보지 말고 중간 부분에 넣어주세요.
네.
대충. 됐나요? 네, 또 맨 위가 좋나요?
네, 넣었습니다.
맨 아래가 좋나요?
아래가 좋습니다.
네, 아래에 있는 카드를 보지 말고 중간 부분에 넣어주세요. 한 장만.
네. 넣었습니다.
맨 위가 좋아요? 맨 아래가 좋나요?
맨 위가 좋습니다.
네, 맨 위에 있는 카드 한 장을 보지 말고 중간 부분에 넣어주세요.
네, 또, 또 넣네요.
좀 지루해요. <laughs> 네, 네, 맨, 했나요?
네. 네.
네, 맨 위가 좋나요? 맨 아래가 좋나요?
맨 위가 좋습니다.
네, 이번엔 맨 위에 있는 카드 한 장을 보지 말고 뒤집어서 중간 부분에 넣어주세요.
뒤집어서 중간 부분에 넣었습니다.
네, 했나요?
네.
네, 올라와 주시고요. 자, 이제 세 번 지났나?
사 분이요?
아니, 기회 세 번, 세 번 지났나요?
네네네. 한 다섯 번 한 것 같은데요?
어, 네, 어, 보게 되면,
네.
어, 한 장이 뒤집어졌어요.
네. 단 한 장의 카드죠.
보게 되면, 클럽.
아, 네. 유클로버죠.
자, 완전히 이제 마음대로 선택했죠?
네.
예언의 카드가 유클럽으로 하면?
예언의 카드가 유클로버라면은 이것 또한 굉장한 사실이라고 생각하는데,
네, 보실래요?
여러분들 유클로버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예언의 카드를 유클로버를 둘 다 골랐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신기했나요? <laughs>
예, 우리 매직소년 채널에 한번 구독을 해야 되지 않을까?
네. 네.
구독을 하면은 이렇게 마술을 잘 할 수 있나요?
네. 아, 아니, 장담 못하지만 뭐.
<laughs> 네, 여러분들 매직 소년 우리 구독해 주시면은 여러분들 마술 잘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하, 여러분들 이렇게 예언의 마술을 또 하다니.
감사합니다.
오늘 뭐 어땠나요?
되게 일단 제가 신청한 게 아니었어요.
아, 네.
친구가 아까 신청해줬고, 네, 갑작스럽게 같이 가자고 해가지고 처음에 솔직히 안 믿었어요.
마술사 민규님. 네. 네. 아.
최고기님 만난다고 해가지고 아우 뭐 거짓말 치는 거 아니야 했는데 진짜 어, 만나가지고 네,
네. 아, 제가 먼저 전화를 했거든요. 네, 메일 보내주셔가지고 전화를 해가니까.
해가지고 실제로 보니까 되게 잘생겼, 잘생겼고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또 이렇게 아부를, 또 마술사분들이 원래 아부를 잘해요.
네.
네.
그래서 끝나고 사인 <laughs> 그래서 어 너무 처음에 너무 긴장됐어요.
아, 네. 어유, 그럼요. 아, 괜찮습니다. 어유, 긴장하셨는데도 이렇게 잘하시는 거 보니까 어마어마한 또 우리 마술사 친구와 또 마술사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네,
네, 여러분들 요 마술소년 구독해 주시고요.
매직 소년이에요.
매직소녀 맞다.
네.
아니, 이거 한글 써요. <laughs> 아니, 매직소년이든 뭐 마술소년이든 똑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네.
그래도 검색은 매직소년. 마술 트릭 하면 안 나오잖아.
네.
매직 트릭 해야지 나오죠.
그쵸.
<laughs> 혹시 뭐 시청자분이나 구독자분들께 카드의 뭐 컨트롤이나 이런 거 혹시 알려줄 거 있을까요?
네, 제가 아직 누굴 가르칠 수준이 안 돼요. 저도 배우는 학생이어가지고 저는 나중에 프로가 되면 그때 유튜브에 올리겠습니다.
아, 네네네네. 아, 그때 한번, 야, 프로가 되면은, 어, 매직 트릭에 한 번 더 출연해가지고 재미있는 마술을 또 보여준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꼭 구독해주시고 재밌는 또 영상 많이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매직 트릭 채널 꼭 구독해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네.
이 친구 채널에도 꼭 구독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촬영을 끝낸 우리 마술사 두 분께 저는 굉장히 좋은 말씀을 드리고요.
네.
자, 또 카드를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자, 이렇게 네, 바이시클 카드를 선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이야. 처음 보는 카드네.
네, 재밌게 이렇게 갖고, 재밌게 놀고 재밌게 갖고 가시고 또 마술사의 그런 꿈을 많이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인 가능하죠?
아유, 그럼요.
끝나고. <laughs> 어.
아, 지금 해드릴게요. 근데 이거, 이거 비닐이니까 안 뜯을 거라고요, 이걸?
안 뜯을 거예요. 잠깐만. 어. 네.
나중에 뜯어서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뜯어서 제가 사인하는 거 어떨까요?
아, 그 직접 그럼 뜯어주세요.
네? 아, 직접?
네, 뜯어. 네.
어, 어떻게 뜯죠, 이거? 어디?
그럼 그냥.
자, 뜯어서 이거는 왜냐면은 카드는 소모 이렇게 해야 되니까 많이 쓰-, 쓰시고, 네, 많이 버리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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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laughs> 원래 카드는 막 쓰는 거야.
그쵸.
아,
뒷면에다가
아, 그럼요. 자, 제가 사인도 하고,
멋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오, 멋있다.
이렇게 사인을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하여튼 두 분 모두 다 고생하셨고요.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좀 더 멋있는 마술사가 돼서 다음에 뵙도록 하죠.
네.
그럼 바이.
바이.
넥스트 최고기.